하늘도 깜짝 놀랐습니다. 선생님들의 간절한 마음이 하늘에 닿아 천복의 문이 드디어 열렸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병오년의 새로운 기운을 듬뿍 받아갈 수 있을 겁니다. 1967년 정미생 양띠 선생님들, 양띠는 본래 온순하고 부드러운 기운을 지녔지만 사실 그 속에는 누구보다 단단한 인내와 따뜻한 책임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정미생은 그 중에서도 불과 흙의 기운이 결합된 팔자라 부드러움 속에 강인함이 숨어 있고 조용함 뒤에 깊은 결단력이 감춰져 있습니다. 평생을 살아오며 마음 한편에 말을 삼키는 순간이 많았고 남을 위해 양보하거나 희생한 일이 자주 있었으며 겉으로 드러내지 않아도 속으로는 외로운 시간을 많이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시간들은 선생님들을 더 깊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었고 말없이 흘린 눈물마저도 결국 인생의 뿌리가 되어 지금의 단단함을 만들었습니다. 병오년은 이 오랜 인내가 보상으로 돌아오는 해이며 양띠의 부드러운 기운이 불의 따뜻함을 만나 삶의 활력을 되찾는 시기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소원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매일 정성껏 기도 올리겠습니다. 정미생 양띠는 외적으로는 온화하지만 내면은 매우 섬세합니다. 사람을 믿을 때는 깊이 믿고 마음을 줄 때는 끝까지 책임지며 무언가를 선택할 때도 대충 넘어가지 않고 오래 고민하는 신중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신중함이 때로는 기회를 늦게 잡게 만들기도 했고 좋은 운이 와도 선뜻 손을 뻗지 못해 스스로 아쉬움을 남긴 적도 있었습니다. 병오년은 이러한 머뭇거림이 사라지고 마음의 확신이 생겨 행동력이 살아나는 해입니다. 양띠의 부드러움이 병오년의 불기운과 만나 자신감과 용기가 커지고 스스로를 더 잘 돌보게 되며 삶의 속도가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그동안 멈춰있던 흐름이 열리고 재물운과 건강운, 가정운이 서서히 안정되는 한 해입니다. 지금부터 음력 1월생부터 12월생까지 정미생 양띠의 병오년 운세 흐름을 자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각 달은 성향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같은 양띠라도 흐름이 많이 달라집니다. 음력 1월생 정미생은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스스로의 원칙과 기준이 매우 강한 타입입니다.
책임감이 깊어 젊은 시절 고생을 많이 겪었고 마음속으로는 늘 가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병오년은 이 책임감이 복으로 바뀌는 시기입니다. 가정의 안정이 두드러지고 자녀와의 관계가 부드러워지며 오랫동안 마음에 걸렸던 문제가 해결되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재물도 빠르게 늘기보다 꾸준히 쌓이는 형태로 안정됩니다. 건강은 회복되는 흐름이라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자주 받을 것입니다. 음력 2월생은 사람에 대한 정이 깊고 감성이 풍부한 유형입니다. 마음속에 상처도 많고 외로움도 자주 느꼈지만 그럼에도 주변 사람을 따뜻하게 챙기는 착한 마음 때문에 오히려 손해를 본 적도 많았습니다. 병오년은 이러한 상처가 치유되고 관계가 안정되는 해입니다. 주변에서 도와주는 손길이 많아지며 재물의 흐름도 좋아지고 마음속 불안이 사라집니다. 새 인연이나 귀인의 기운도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음력 3월생 양띠는 신중함과 지혜가 뛰어나지만 마음속 고민이 많아 스스로를 괴롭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생각이 깊어 결정을 늦게 내리는 경향이 있어 기회를 놓친 경험도 있었을 것입니다. 병오년은 이러한 고민이 줄고 마음이 가벼워지며 행동력이 눈에 띄게 살아나는 시기입니다. 일의 흐름이 안정되고 재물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구조가 자리합니다. 건강 흐름도 좋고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음력 4월생 정미생은 성실함과 책임감이 양띠 중에서도 가장 강한 팔자입니다. 누구든 의지할 수 있는 든든한 울타리 역할을 해왔던 분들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본인의 고통은 잘 드러내지 않고 혼자 감당하려는 성향이 있어 마음고생이 깊었던 경우도 많습니다. 병오년에는 이 고생이 편안함으로 바뀌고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과 지지를 받는 일이 많아집니다. 가정은 밝아지고 재물의 흐름도 비로소 안정되며 건강도 회복되는 흐름입니다. 음력 5월생 양띠는 지혜와 직관력이 뛰어나며 사람을 대할 때도 따뜻함 속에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예민해 걱정을 많이 하고 스스로 스트레스를 쌓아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병오년은 이 예민함이 풀리는 시기입니다. 마음의 평안이 먼저 찾아오고 재물도 안정되고 관계도 정리됩니다. 오래된 갈등이나 오해가 풀리고 주변의 신뢰가 커지는 해입니다. 음력 6월생 정미생은 매우 현실적이고 안정적인 성향을 지닌 타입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실수를 잘하지 않아 주변에서 신뢰가 두터운 분들입니다. 병오년은 이 실용적이고 냉정한 성향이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실수가 줄고 재물운이 안정되며 새로운 기회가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도 크게 좋아지는 해입니다. 음력 7월생 양띠는 부드러운 성품 속에 뜨거운 불이 숨어있는 팔자입니다. 정이 깊고 책임감도 강하지만 인생에서 갈등과 외로움을 많이 겪은 유형이기도 합니다. 병오년은 이 외로움이 녹아내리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흐름입니다. 가정의 평안이 강하게 들어오고 재물도 쌓이며 건강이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자녀 문제에서도 기쁜 흐름이 보입니다. 음력 8월생 정미생은 조용하지만 의지가 강하고 집중력이 뛰어난 타입입니다. 한번 마음을 먹으면 끝까지 해내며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힘이 있습니다. 병오년은 이 끈기가 큰 성과를 만드는 해입니다. 오래 고민하던 문제가 풀리고 재물이 새로운 방향에서 열리며 삶이 안정되는 흐름입니다. 귀인의 도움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음력 9월생 양띠는 깊은 지혜와 단단한 인내를 가진 분들입니다. 감정의 파도가 적지만 속으로는 많은 생각을 품고 있어 종종 마음이 지쳤던 경우도 있습니다. 병오년에는 이 지침이 내려가고 마음의 평안이 강하게 자리합니다. 재물은 꾸준히 쌓이고 건강도 안정되며 가정의 분위기가 밝아집니다. 음력 10월생 정미생은 따뜻하고 다정한 에너지로 주변 사람들을 편안하게 하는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따뜻함이 때로는 이용당하거나 상처받는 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병오년은 이러한 손해가 회복되는 해입니다. 주변에서 도와주는 이들이 많아지고 재물과 일의 흐름도 안정되며 가정에 기쁜 소식이 늘어납니다. 음력 11월생 양띠는 강인한 정신력과 고독한 기운이 함께 있는 팔자입니다. 초년의 고생이 많았고 인생의 어려운 순간을 혼자 견뎌낸 경우도 많습니다. 병오년은 이 고독이 편안함으로 바뀌고 마음의 짐이 내려가는 흐름입니다. 건강은 좋아지고 재물도 안정되며 인간관계도 다시 따뜻해지는 해입니다. 음력 12월생 정미생은 탄탄한 내면과 강한 의지를 가진 팔자입니다. 차분하면서도 현실적인 판단을 내리며 어떤 어려움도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병오년은 이 단단함이 복으로 바뀌어 삶의 안정과 재물의 성장으로 이어집니다.
가정에서도 밝은 변화가 생기며 건강도 회복되는 흐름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1967년 정미생 양띠에게 병오년은 마음의 무게가 내려가고 평온과 안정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관계는 부드러워지고 재물은 안정되며 건강은 좋아지고 가정은 따뜻해지는 흐름입니다. 그동안 말없이 버텨온 모든 시간들이 결실로 돌아오는 시기이며 양띠의 부드러움이 병오년의 따뜻한 불과 만나는 해입니다. 감사합니다.